그래서 어떻게 됐느냐 하면 하나님께서 하와에게 판결을 내리셨어요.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여러분, 여기서 너는 남편을 원하고 원한다. 이게 테슈카라는 히브리어인데 원한다라고 이렇게 번역하면서 어떤 의미를 부각을 시켰냐면 남편을 사모한다, 남편을 사랑한다 라는 의미로 번역을 했는데 본문의 문맥 속에서는요, 원한다는 게 그보다 더 강력한 거예요. 뭐냐? 지배한다, 통제한다 라는 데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이와 똑같은 말씀이 그 다음 장 창세기 사 장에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 속에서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하신 말씀, 이런 말씀이 있어요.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창세기 삼 장 십육 절과 형식이 똑같은 거예요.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남편을 원하나 똑같은 거예요. 근데 여기서 죄가 너를 원한다는 게 뭐냐면요, 죄가 너를 지배하려고 하나, 죄가 너를 움켜쥐려고 하고 있으나 그러나 네가 죄를 다스려라, 이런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아까 창세기 삼 장 십육 절 네가 남편을 원하나, 이 원한다는 것이 어떻게 번역되어 있냐면요, 공동번역, 쉬운 성경, 우리말 성경, 현대어 성경에서 이렇게 번역했어요. 네가 남편을 지배하려고 해도 남편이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사실은 이게 원인이에요. 이때부터 아내들 속에는 남편을 지배하려고 하는 마음, 예, 남편을 다스리려고 하는 마음이 생긴 거예요. 그런데 또 현실은 뭐냐? 남편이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이렇게 돼버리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아내의 본능 속에 뭐가 있느냐? 남편을 주무르고 싶은 마음, 손에 넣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현실 속에서는 그 남편이 주물러지지가 않는 딜레마가 있는 것이죠. 예. 죄를 지은 후에 아내의 본능이.